안녕하세요. 더 파이브의 연출을 맡은 감독 정대식입니다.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어, 행복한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마동석입니다. 네. 호응 좀 세게 해주세요. 한 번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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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난리죠, 난리. 예. 고맙습니다. 영화 우리 더 파이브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앉으세요. 어서 앉으세요. 네. 그죠? 그죠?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더 파이브에서 정하 역할을 맡은 이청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위터 하세요? 페이스북은요? 카카오톡도 하시죠? 네, 더 파이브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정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요. 아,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laughs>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혜진 역할을 맡은 박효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가장 주말에 저녁 시간에 이렇게 좋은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좋은 시간 되리라 믿고 또 입소문 정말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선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게 객석을 꽉, 어, 또 메꿔주셔서, 어, 들어오시네요. 아, 좋다, 좋다. <laughs> 어, 저희 영화 정말, 어, 감독님이 이 영화를 이, 오늘 또 상영하기까지 정말 기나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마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면 눈물이 난 또 그런 <laughs> 스토리가 있습니다. 어, 그만큼 또 저희가, 어, 모든 스태프들과 최고의 배우들과 함께 정말 땀과 눈물과 또 때로는 상처와 피 흘리면서 정말 구르면서 열심히 찍었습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지금, 어, 저희는 만족을 하면서, 네, 가슴 뭉클하게 이렇게 인사를 다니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어, 영화 좋게 보셨다면 두 번, 세 번 또 이렇게, 어, 또 주변에 많이 소문 내주시고, 어, 조금, 음, 별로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그냥 좋게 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영화 보시고 나면, 어, 모르겠어요. 어, 많은 분들이, 어, 행복하게 좀 그렇게 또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어, 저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차렷! 경례! 큰절! 감사합니다. 아, 마동석, 어, 우리 오라버니께서는, 어, 자, 직접 얘기해 주시겠습니다.
바지가 많이 껴서요. 죄송합니다. 네. 다음에 넓은 바지 입고 와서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